안녕하세요, 토목코리아입니다. 오늘은 어, 티엠 화이트 어, 디딤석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켰고요. 지금 보시면은 어, 사이즈는 여기 보시면 삼백, 육백에 삼십 티로 되어 있고요. 한 팔레트는 백사십 장 정도가 포장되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게 한 팔레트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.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윗면이 이렇게 잔다듬이 쳐져 있어서 꺼끌꺼끌하게 되어 있어서 미끄럽지 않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야외 바닥에다가 시공을 하셔도 충분히 어, 미끄럽지 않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옆면은 이렇게 기계면이 되어 있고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색상은 이제 검은색이랑 화이트랑 조금 이렇게 섞여 들어있는 느낌이고요. 사이즈는 이제 이렇게 한 가지가 있고 또 하나는 어, 티엠 화이트 삼백에 삼백 삼십 티입니다. 어, 아까 삼백, 육백에 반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요거는 한 팔레트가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요 같은 경우도 지금 한 팔레트 수량이 음, 대략적으로 이백팔십 개 정도 되어 있고요. 똑같이 잔다듬 쳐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한 팔레트가. 어, 뭐 매일 말씀을 드리지만 한 팔레트로 구매하시면 금액을 좀 저렴하게 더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. 좀 어느 정도 필요하신 분들은 팔레트로 구매하시는 게 더 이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저희가 낱개로 파는 코너는 이런 식으로 한 줄로 쭉 깔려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한 팔레트를 여기다가 미리 하나 갖다 놓고 밴딩을 이제 풀어 놓은 상태로 이렇게 놔두면은 이제 손님들이 일로 오셔서 차를 직접 대셔갖고 여기서 하나하나 실어주시면 되는 이제 그렇게 처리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보시면은 뭐 여기서 직접 하시다 보면은 좀 깨진 것들은 따로 이제 <laughs> 골라 놓으셨다가 어, 가져가실 수도 있고, 그래서 이게 돌이다 보니까 이제 포장이 되어 있어도 이게 깨지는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깨지는 게 종종 나오기도 하니까요. 요거는 어느 정도 조금 감안은 해주시고 구매를 하셔야 되세요. 그래서 몇 장 좀 더 여분을 두고 가져가시는 것도 좋고요. 그래서 낱개는 이제 이렇게 해서 풀려져 있으니까 여기서 직접 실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